그러면 요셉의 꿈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을 꾼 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곡식단만 자기에게 절하는 게 형제들보다 형제들이 내 곡식단이 자기에게 절하는 거 그보다는 여기엔 한 번 더 꿈을 꾸니까 해와 달과 11별이 절하더이다. 그러니까 요셉은 그걸 그대로 믿은 거예요. 이야, 하나님이 그렇게 할 거다. 지금 형제들에게 멸시받고 이렇게 따돌림 받지만 나중에 가면 나는 성공할 거다. 이런 믿음이 생기니까 요셉은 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형제들에게 말했어요. 그런 형제들이 더욱 미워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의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이 의요, 예수님 믿는 것이 의요, 예배드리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순종하는 게 의란 말이에요. 의. 요셉에게는 지금 하나님의 의가 와 있어요. 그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믿음입니다. 그런데 이 의가 있게 되면 꼭 오는 환경이 있습니다. 박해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그렇게 얘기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받았다 라고 하는 얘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때로는 꿈으로, 때로는 환상으로, 때로는 천사를 통해서, 때로는 선지자와 사도를 통해서, 때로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리는 거예요. 자, 알려요. 마리아의 잉태는 가브리엘 천사가 알렸다면, 요셉에게 현몽은 현몽해서 요셉에게 마리아가 잉태한 아들이 예수라는 것을 알렸다면, 또 여러 가지 사건으로 하나님이 지식을 주시고 계시를 하시는 거예요. 요셉에게는 뭘로? 꿈으로 했다. 그럼 여러분은 지금 성경의 꿈과 천사와 선지자와 사도들과 성령의 역사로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계시를 듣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놀랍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노아 홍수 때도 보세요. 노아에게 하나님 역사하니까 모든 사람들은 이런 날 좋은데 무슨 홍수 심판이냐, 시집가고 장가가고 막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노아는 꾸준하게 그렇게 방주를 지었더니 때가 돼가지고 노아 가정은 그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요셉이 믿고 요셉이 전하고 요셉이 받은 계시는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요셉이 받은 말씀처럼 받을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여러분, 영생을 얻을 줄로 믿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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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영생을 얻으리라. 글쎄요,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 믿는 자는 멸망치 않는다. 영생을 얻는다. 안 믿는다고 해서 영생이 물러가는 건 아니에요. 모든 불신자들이 아이 하나님 없어, 영생이 어디에 있어, 그렇게 해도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다. 요셉 보고 형제들이 그러잖아요. 야, 너가 뭐 우리의 왕이 되느냐, 우리가 어떻게 너한테 와서 굴복하느냐, 그렇게 부정했지만 그 환경은 왔다는 거예요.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보다 하나님 말에 귀 기울이고 믿음을 가지고 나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정해도 있는 거예요. 창조주가 없다고 누가 얘기를 해도 그 사람 몰라서 그래요. 창조주는 계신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에 보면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의 배경에는 빌립보 감옥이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다가 그만 저만은 귀신 들린 여인을 만나서 귀신을 쫓아내니까 그 귀신 들린 여인을 통하여 수입 잡는 그 사람이 화가 나가지고 정부 관리하고 그냥 결탁을 해가지고 바울 사도를 집어넣었어요. 감옥에 집어넣었어요.
이 감옥에 들어간 상태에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때문에 기도했습니다. 16장 25절에 보니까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여러분, 억울하게 매맞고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도 거기에서 기도원처럼 기도한 거예요. 찬송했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그 기도 들으시고 옥문을 열고 옥터를 막 움직여 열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죄수가 도망간 줄 알고 그 간수가 자다가 일어나 가지고 보니까 아, 옥문이 열렸네요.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 사람은 어떤 책임질 일이 많이 생기면은 그 책임지는 게 두려워서 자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간수도 자살하려고 하니까 바울 사도가 그럽니다. 야야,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우리 여기에 있는 거야. 여기 있어. 그러니 간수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자기들은 옥문이 열리면 죄수들이 나갈 줄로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안 나갔어요. 그러니까 그때에 간수가 한 말이, 형제들아, 어떻게, 선생들이 어떻게 하면 좋으냐 할 때에 대답한 내용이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 배경이 있어요. 배경이. 그럼 가정이 구원되는 데는 뭐냐? 예수 믿는 거다. 할렐루야. 가정이 세워지는 것도 예수 믿는 거고, 구원되는 것도 예수 믿는 거고, 행복해지는 것도 예수 믿는 거예요. 믿어보세요. 고부 간의 갈등, 부부 간의 갈등 없어지는 겁니다. 왜요? 성경을 읽다가 보면 그 해결하는 방법이 다 나옵니다.